자, 자리 들어가지고, 자, 야구 재밌네. 야구 재밌어. 대만 좋고, 대만. 대만 좋고, 2대2. 자, 이 경기는, 스크 역배. 스크 역배 났지? 정확하다, 씨부레. 언더까지 났지? 정확하다, 씨부레. 내가 말했지, 어? 안양 씨부레, 1등한 꼴찌, 팩트가 뭐였어? 정확하지? 팩트? 정확하지? 근데 157.5는 존나 애매해. 애매하다. 언어바는 존나 애매했어. 근데 오버가 났지만은, 아무튼, 존나 애매했어. 그리고 이 경기는 뭐 현관 프렌 들어왔고, 만약에 이번 세트 도공이 따면 오버지 뭐. 지금 모르겠 오버 날 것 같은데 도공도. 그리고 일본 마행, 1점 남았고, 5회 말이기 때문에 이제 아마 불펜에서 한국이 좀 말릴 거야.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이 경기는 오버가 편하게 보인다 했지. 지금 뭐야 2대2, 2대2, 2회 말에 2대2, 4점. 정확하다, 씨부레. 방장 씨부레 이제 야구 시즌 와봐. 토사장 씨발, 틀리 끼고 댕겨야 돼, 이 새끼. <laughs> 자, 오늘 방장 주력은, 뭐야? 자, 오늘 방장 주력은, 일본 마해, 그리고 스크 경기 언더, 그리고 대만 경기 오버, 삼성 프렌, 그리고 여배 오버까지, 올킬하게 생겼다, 올킬. 잠깐만. 아, 나 삼성 솔직히 역배까지 봤거든. 근데, 8.5나 줬다는 거는 개땡큐거든. <laughs> 방장 눈 속이지 마. 뭐 1코에 37, 왜 37점이야? 어? 왜 1코에 37? 이거 무조건, 뭐야. 2코는 무조건 또, 2코는 따야 되는데? 어? 도공이 따야 되는데? 그래, 5번 하겠는데? 아무튼, 자. 일단은, 야구 끝나려면 원래 한참 멀었고, 일단은 갈 거 가고, 자. 방장 분위기 너무 좋다, 지금. 그러니까, 방장이, 그러니까 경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적중률이 높아져. 적중률이 높아진다고. 아시겠죠? 벌써 이제 200분 넘었지. 오늘 뭐, 올킬 할 것 같은데? 뭐, 저기 도공 오버만 들어오면. 자, 일단은 가봅시다. 가보자고. 갈 건 가야지. 근데 야구 보니까, 아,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자. <clears throat> 뭐 양의지가 뭐, 런 친 거는 잘 맞은 거고. 자, 일단은 자, 오늘 축구가, 응? 축구가 이제 몇 개 없어. 몇 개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가자고. 11일 해축, 느바. 자, 그냥 오늘은 그냥 LED 비치, LED 비치 빼고, <clears throat> 원래 방장이 컬링 경기는 안 가거든. 컬링은 별로 안 좋아해. 안 좋아하고, 이 경기는 그냥 2.5 오버, 스페치아, 인테르, 자, 이 경기는 인테르. 야, 나는 이 경기 왠지 폭탄 냄새 난다. 아시겠죠? 그리고 라리가는 안 갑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방장이 챔스 이런 그 라리, 그러니까 라리가 이제 껴있을 경우는 가는데 라리가 리그는 안 가. 왜냐면은 징크스가 있기 때문에. 가면은 있지. 저거. 다 부러져. 다 부러져. 그리고 한 하루 이틀 정도는 막 쓰나미나. 그래서 라리가 리그는 안 갑니다. 아시겠죠? 남배도 안 가. 남배도. 요 며칠 전에 남배 껴가지고 씨부레 어? 이날 언제야? 이날 남배 껴가지고 씨부레 계속 부러졌잖아요. 돈 부러지다가 이제 다시 이제 먹고 있잖아. 런이다. 솔로. 야, 죽이네, 씨부레. <coughs> 자. 도고마 5번 하자. 자, 그리고 리그앙, 릴, 리옹. 이 경기도 2.5 오버. 끝. 끝. 자, 그 다음 느바. 필라, 포틀. 자, 필라, 8.5? 필라 8.5, 마힌스, 그리고 229.5 오버, 워싱턴, 에틀. 왜 자꾸 에틀한테 씨부레 정배 주는 거야? 지금 에틀, 계속 호구짓 하고 있는데, 어? 참. 근데 에틀을 안 갈 수가 없다. <laughs> 에틀승.
원오버 패스, 원오버 패스. 그리고 마이애미, 클브, 마이애미 2조 프렘, 214.5, 오버, 미네, 벼루, 미네 5.5 마헨 230.5 오버. 그리고 세난, 덴버 요즘에 좀 안 좋지. 좀 안 좋아. 애들이 좀 마탱이 갔어. 마탱이 갔어. 근데 11.5, 11.5. 이 경기는 가지 마라. <laughs> 원오바도 가지 마. <laughs> 답이 없다. 그리고 레이커스 미쳤지. 토론토도 무시할 수 없다. 레이커스가 정면에. 자, 이 경기는 승패는 존나게 어려운 편이다. 원오바 224.5 오버. 아시겠죠? 자, 지금 방장 분위기 장난 아니야 지금. 다 맞았어 지금. 도공, 와, 옳지 옳지. 도공 18점 옳지. 잘하고 있고. 잉? 뭐야, 또 런이야? 일본? 어? 또 런이야? 아닌가? 5대3. 저거, 방금 런친 거네. 자, 일단은 계산하자고 해. 계산. 어차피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다고. 자, 일단은 이것만 계산하자고, 이것만. 이거는 아직 모르니까, 대만 아직 모르니까, 이것만 계산하자. 내일 이거 계산하면 되지. 자, 어차피 불펜 5대3이라 지금 불펜 가면은 더 힘들어질 거야, 한국이. 어쩔 수 없어. 나도 이제 뭐 한국 사람이지만은 한국 응원을 하고 싶은데 토토에서는 그런 게 어딨어. 어? 그런 거 없어, 토토에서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냥 마음속으로는 한국을 응원을 하고 배팅은 어쩔 수 없어. 아시겠죠? 따봉 좀 팍팍 누르세요. 예? 어? 따봉 좀 팍팍 누르고, 잠깐만.
49. <clears throat> 야, 5,000원, 야, 5,000원, 저기, 뭐야. 또 사장, 그, 내일, 저거, 햄버거 하나 사 먹어라. 이거는 내일 계산한다, 이거는. 아직 이거는 한참 멀었기 때문에, <laughs> 이거는 만약에 내일 계산하고, 이건, 일단 이것만. 49. 그러면 25콩. 일단 25콩. 배팅명 빼고. 아, 저기 25콩. 응? 207콩. 토탈 207콩 됐으네. 그리고 부주력 아직 살아있다. 일본어도 안 하다. 오타니냐? 어? 누구야 방금? 오타니인가? 오타니 같은데? 어? 오타니 같은데? 맞네. <laughs> 자, 이렇게 분석해 왔고, 이제 뭐 무료 이용자는 잘 골라가보고, 그리고 그 패키지 가입하신 분들은, 웬만하면 빨리 가입하는 게 좋을 거야. 특히 이걸로 가입하면 좋아. 이걸로 한 달짜리. 그래야지 방장이랑 똑같이 따라오면은 수익이 난다. 아시겠죠? 수익이 나기 때문에, 방장이 뭐 지금 거짓말 치나? 수익이 나기 때문에 뭐 하루 패키지 뭐 이것도 아니 뭐, 이용하실 분 이용하시고, <laughs> 방장은 이걸 추천합니다. 왜? 같이 먹자고 서로 기분 좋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패키지 이용하실 분들은 여기 메뉴 고르시고 카뱅, 네, 제 겁니다. 카뱅 입금하신 다음에 이쪽으로 메일 보내주실 때 제목에다가 입금자명이랑 표 주세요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은 방장이 날짜랑 다 체크해. 체크하기 때문에 그냥 방송 끝나고, 방송 끝나고 바로 표가 나간다. 그래서 메일만 확인하시면 돼. 그리고 픽만 따라와, 픽만. 대신에 이거 금액은 똑같이 안 따라도 돼. 금액은. 대신에 픽은 무조건 따라야 돼. 대신에 여기서 뭐 낑기지 말고, 분명히 나는 주력을 두 개를 잡았는데 여기서 뭐 크로스 된다고 뭐, 스크 승까지 낑기지 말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원래 크로스라는 게 원래 안 좋아. 크로스라는 게 원래 안 좋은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픽은 무조건 따라오셔야 돼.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욕심내지 말고. 자, 그러면 방장이 뭐 금액 조절이랑 다 해주기 때문에, 편안하게 그냥 찍으시면 됩니다. 패키지 형님들은. 아시겠지? 그러면 야구 재미나게 보시고, 내일 국내 경기 축구 저 캐리가 있거든. 있으니까 일단 뭐 가지고 올게. 분석해서. 그러면 야구 재미나게 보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표는 지금 나갈 거예요.